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오방신의 기운을 담아 직선의 태권도와 곡선의 춤을 표현한 Nunberbulle performance가 되겠습니다.
태권도를 또 안무 속에 각각 장르에서 좀 녹여놓은 거를 봤어요.
과연 위대한 음악 국악 장르의 라이벌 팀 매치전 승팀은 누가 될지 그 결과를 공개해 주세요.
걱정 없습니다. 저희 팀이 1등 할 거기 때문에.
저희가 이길 것 같습니다. 유종의 미를 거둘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는 저희 팀이 최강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1등 하겠습니다.
저희가 압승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네.
그 결과를 공개해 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벚꽃 필 무렵이 승리했습니다.
팀원들이랑 고생했던 부분들이 보상받은 느낌이어서 솔직히 너무 기뻤습니다. 네.
지는 게 싫다 보니까 짜증도 나고 사실 화가 좀 났었어요.
되게 다른 무대를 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나는 어떤 기술과 힘과 파워, 그다음에 벚꽃은 어떤 스토리텔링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그 <laughs> 송구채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는데 <laughs> 그 그림은 이제 다 베낄 겁니다. 다 써먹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되게 인상적이었다라는 걸, 창의적이었다라는.
자, 이제는요 심사위원이 뽑은 각 팀의 top 3를 공개할 차례입니다. 자, 먼저 우리 박칼린 심사위원께서 승리팀의 3위부터 공개해 주시길 바랍니다.
벚꽃 필 무렵의 개인전 3위 임재민님.
임재민님 축하드립니다.
네.
예.
2등 김세희님.
1위는
막판에 장점을 찍은 이훈님 축하드립니다.
자, 그리고 졌지만 여기서 또 개인 점수로 인해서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. 태권무무팀의 3위부터 우리 곽태경 심사위원께서 발표해 주시죠.
A팀 태권무무 3위 리더의 한승훈.
축하드립니다. 한승훈 참가자. 2위는요?
건무를 참 잘 소화해냈죠. 소현.
비전공자에게 2위를 주셨습니다. 우리 곽태경 심사위원께서. 놀랄 일이에요. 예.
처음입니다.
네, 최초입니다. 자, 1위는 누굽니까?
1위 아시안게임 은메달리스트 박재은.
아, 축하드립니다.